열 번째 회사는 부천에 있는 이사이다. 실업급여도 좋았지만 한 달 정도 쉬니까 좀이 쑤셔서 다시 구직활동을 시작했다. 불행히도 구직활동 시작하자마자 면접 일정이 잡혔고 바로 채용됐다. 이사는 중국인이 운영하는 회사이다. 그래서 그런가? 중국인이 많았는데 중국인이 많은 건 의사소통이 불편하다 정도지 문제가 될 건 아니었다. 아무튼 이 회사도 삼 개월 다녔다. 비정상 회사들 대부분이 그렇듯 경력직도 수습기간 삼 개월 적용해 급여 팔십 퍼센트만 지급하고 근로계약서는 수습기간 종료 후 작성한다고 하는 걸 기본으로 깔고 갔다. 그 정도는 그러려니 했다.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안 줘서 사무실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씨씨티비로 감시하다가 왜 일 안 하고 멍 때리냐고 전화오고, 실험실로 피신해서 정리라도 하고 있으면 어디 가 있냐고 전화와서 실험실이라고 하면 실험할 거 없는데 왜 거기 가 있냐 잔소리하고, 정시 퇴근하면 칼퇴한다고 뭐라 뭐라 하고, 삼십 분 정도 더 앉아있다 가면 할 것도 없는데 왜 안 가냐고 뭐라 뭐라 하고, 얘네 나 왜 뽑은 거지? 아무튼 월급은 받았으니까 미생물 실험실 세팅해주고 항균력 시험법 세팅해놓고 품질 신입한테 교육하고 퇴사함. 신기한 게 여기가 잡플래닛 평점이 이 점이 넘음. 문제점 키워드에는 공통적으로 고인물이라고 적혀있네? 근데 높은 평점글이 개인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으며 회사 지원이 풍부하여 미래가 촉망한 회사입니다. 그만 알아보자. 더러운 주작충들. 태.